보이나? 보인다. 이게 지금 필름에 기스가 난 건데, 이게 없었으면은 아마 이제 도장면이 손상이 갔겠죠. 여기랑 지금 여기도 약하게 있고, 필름만 지금 기스가 발생한 경우고, 예, 요 필름을 떼면은 예, 도장면은 이제 안전한 거죠. 아직 떼지는 않았는데 이 친구가 아직 뗄 생각이 없어가지고. 그리고 또 여기도 지금 여기 본인이 벽에다가 이제 긁어먹은 건데, 이 필름이 이제 조금 안 붙은 부위는 살짝 기스가 있어요, 그냥. 근데 이 정도면 나중에 컴파운드로 지우면 없어질 것 같은데, 여기는 이제 심하게 긁어먹었잖아요. 요것도 이제 필름 떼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도장면이 안전한 겁니다. 저거 붙이면은
근데 찌그러지는 건 그건 어쩔 수 없죠.
그 부위가 찌그러져도 dent로 복구가 되잖아.
아,
그리고 필름 다시 붙이면 되거든. 그러니까 페인트 손상은 없거든. 그게 장점이야. 그리고 낱장만 따로 팔어. 야, 차값이 5,700인데 저 10만원 못 쓰냐? ppf 문콕 방지 필름. 너 지금 여기 신차 패키지로 140만원 썼다며.
140만.
틴트랑 뭐 했냐? 블랙박스랑 끝이야?
전체 유리막 코팅,
아, 유리막 코팅하고.
앞유리 발수 코팅, 그 다음에 실내 LED 등 교체, 그리고 뭐 코일 매트, 신차 검수, 그 다음에 등록 대행 서비스.
아, 일단 작업을 시작하자고. 너까지 하면 5대지?
다들 만족해요?
어. 그래가지고 이거 떼는 것도 물 뿌리면서 떼는 거야. 지금 우리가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는 나 혼자 이렇게 하는데, 둘이서 하면은 한 사람은 뜯어주면 한 사람은 계속 거기다가 물을 뿌려주지.
아,
여기 왼쪽에 휀다 모양처럼 돼 있잖아. 여기 바퀴.
네.
이건 최대한 앞으로 가야 되겠는데?
어때? 안 보이지?
깔끔하네요.
이렇게 가까이서 가까이 봐야지. 이 필름 경계면 있지?
네.
요것만 보여. 가까이 봐야지. 네, 그냥 이렇게 좀 한 1m 떨어져 가지고 그냥 보면은 이거 필름 시공한 줄도 모를걸? 아까랑 똑같잖아. 시공한 줄 모르지.
티 진짜 안 나네.
가까이 봐야 돼. 이렇게 봐야지 경계면만 딱 이렇게 보이지.